심지어 우리가 평등을 위해 분투할 때에도 공평함의 개념은 자기중심적으로 편향된 상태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이것은 참가자들이 여러 개의 설문지를 완성하도록 요구받았던 한 연구에 의해서 예시로 보여집니다. 이것들은 사십오 분 또는 구십 분 둘 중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 설문지들은 시간, 기간에 관계없이 어떤 참가자들은 다른 참가자들의 두 배만큼 많은 설문지들을 완성하도록 어, 구축되었습니다. 금전적 보상이 어떻게 분배되어 가야, 분배되어야 하는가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참가자들은 개인의 노력을 강조하였습니다. 더 오래 일을 했던 사람들은 시간을 강조하였습니다. 설문지의 완성이 더 많은 설문지에 대해 일을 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강조되었습니다. 그러면 더 적게 기여하는 사람들은 평등하게 자원을 분배하기를 선호하고 반면에 더 많이 기여하는 사람들은 노력에 기반하여 나누길 선호한다는 것은 자연스러워 보일 것입니다.